자공이 왈, 아 불욕 인지 가 저하야를 오역 욕 무가 저인 하노이다. 자왈 사야 비이 소금냐니라. 자, 공자로부터 예전에 뭘 저기 뭐야 그 한번 칭찬받았던 자료였었죠. 맨 처음에 학이편에 그 뭐예요? 부의 불교하고, 그죠? 부자인데도 교만하지 않고 빈이 무첨, 가난한데도 아첨하지 아니하면 선생님 어떻습니까? 라고 물어봤다가 되게 칭찬 한번 들은 <laughs> 적이 있었었죠. 그 자공이 그랬더니 이제 뭐라 하냐, 아 불욕인지 가 저, 일단 어조사 저자입니다. 인하라는 것은 나는 인 다른 사람들이, 그죠? 다른 사람들이 저와 나에게가라는 거죠. 저 나에게 보태는 것을, 그죠? 보태고자, 다른 사람이 나에게 보탠다. 그러니까 더하고자, 더하지 않고자 하는 것 또한, 않고자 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뭐를 더 해주지 더하지 말라. 그죠? 더하지 않게 하는 것을 나 또한 저 다른 사람에게 더하게 하고자 함이 없노이다. 이 소리인데요. 이 말은 무슨 소리냐면은 그 옆에 해설에 보면은 그 다음 페이지 그 중용에 나오는 내용이죠. 혈구지도, 아니 참 대학에 나오는 혈구지도. 다시 말해서 뭐냐면은 저 소어상 위에서 미워하는 바로 무의사하, 그죠? 아래를 부리지 말며, 그 다음에 소어하, 아래에서 미워하는 바로 싫어하는 바로 무의사상, 위를 부리지 말며, 그 다음에 소어전으로 앞에서 미워하는 바로 그 다음에 뒤를 먼저 하지 말고 등등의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죠? 다른 사람, 그러니까 나는 지금 다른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보태주기를 나 별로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뭘 더 보태주려고 하지를 않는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기는 뭐냐면 내가 싫어하는데도 상대방한테는 권하려고 하는 거야. 자기는 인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에게 인을, 그죠? 이 군주들에게, 아니 뭐야, 그 위정자들에게 인을 실천하라고 이렇게 요구하는 것들, 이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했더니 공자가 뭐라고 하냐, 사야. 자공아 이거죠. 자공아, 너는 내가 미칠 바가 아니다. 야, 그 정도가 되면은 뭐가 된다? 그건 거의 성인의 반열에 든다 이 소리입니다. 너 아직 공부 좀 더 해야 된다. 다시 말해서 너부터 먼저 뭐예요? 수신부터 하고 내 수신이 제대로 되고 난 뒤에 그런 요구할 내용이지, 그러지 않, 그, 뭐 다시 말해서 공자가 오직 뭐예요? 유인인이라야 위능 애인하고 능오인이라라고 한 말이 있었죠. 오직 어진 사람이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미워한다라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공이 하는 내용은 바로 대학에 나오는 그 혈구지도의 그 내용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 뒤에 가서 제12장 자공이 왈 부자지 문장은 가득이 문야언니와 부자지 언 성녀 천도는 불가득이 문야니라. 자, 자공이 선생님의 문장은 선생님의 글이라고 하는 거, 그죠? 선생님의 그런 글과 그 다음에 선생님이 밝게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까지를 아마 다 포함하면 됩니다. 선생님의 문장은 가히 얻어서 들을 수 있겠지만 글이라는 것은 얻어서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밝게 명쾌하게 하신 말씀들, 그래서 그것들을 나중에 이제 제자들이 글로 정리하고 하니까 그런 문장은 가히 얻어서 우리가 들을 수가 있는데, 그런데 선생님이 뭐냐면은 성녀 천도 그랬습니다. 성과 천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은 가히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습니다. 얻어 들을 수가 없다. 제가 성에 대해서, 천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좀 들으고 싶은데 거의 그런 말씀을 해주지 아니하셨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은 공자가 드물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제 9편, 그죠? 다음 우리 2권에 있을 텐데요. 9편에 나오는 자한편의 맨 첫 번째 문장이 뭐라고 되어 있느냐면은 선생님께서는 이와 명과 인, 그죠? 이와 그 다음에 명과 인, 요 세 가지는 거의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랬습니다. 자한이라고 할 때 자는 선생님이 드물게 이 소리입니다. 선생님께서 드물게 하신 말씀들 이렇게 했는데, 그 중에서도 그때 제자들이 기록하면서 이와 명과 인이라 이렇게 표현했고, 지금 거기에서 자공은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성과 천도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거의 말씀하지 않으셨죠. 근데 오늘날 저쪽에 우리가 이 유학을 공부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걸핏하면 뭐예요? 걸핏하면 천리예요? 걸핏하면 천리. <laughs> 걸핏하면 천리인욕, 천리인욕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거의 말씀 아니하셨다 공자님은 그러셨어요. 왜 그러느냐? 그 내용이 지금 우리가 건괘 문헌전에 아마 잘 나타날 겁니다. 자, 성이라고 하는 것은 제일 먼저 나중에 어디 가서 정리가 되느냐면은 성은 제일 먼저 공자가 어디서 말씀하셨죠? 계사전에 이름 일량지위 도요. 내가 지금 여기다 잔뜩 써놔서 그것 따로 이것 따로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자, 이렇게 표현하고, 자, 이렇게 돼. 요거 자체가 도죠. 한번 음하고 한번 양하는 것을 도라고 한다. 이 도를 계속 이어받는 거 성지자 선이라 이렇게 표현했죠. 제일 먼저 이어받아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요 독을 그대로 내는 거죠. 그러니까 원자는 성지장냐요. 하늘의 도는, 그죠? 이렇게 표현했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계지자, 아까 선이요. 그 다음에 성지자. 뭐라 그래? 성지자, 선이라, 이렇게 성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죠. 요 성과 선입니다. 그 중에 대해서 성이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면은 자, 그 이루어진 것을 성이라 그랬으니까 사람에게는 뭐가 있고 인성이 있고, 그죠? 모든 물건에는 다 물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그대로 받아가지고 자사가 뭐라고 정리했죠? 중용의 천명지위 성이요 이렇게 표현했죠. 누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성품을 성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거기 뒤에 보면 성리학자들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성품 천명을 성이라 한다 요걸만 표현했단 말이에요. 누구나 다 하늘로부터 어쨌든 부여받아서 갖고 이루어진 것 자체를 바로 뭐냐면 우리가 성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요거를 공자는 잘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랬죠. 그 다음에 또 뭐냐, 천도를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그랬습니다. 하늘의 도. 하늘의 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역의 건괘의 맨 처음에 뭐라고 하냐면 건은 뭐라고 돼 있어요? 원코, 형코, 그 다음에 이코, 정인이라. 그래서 하늘의 사덕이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덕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 있죠. 그죠? 천하를 이롭게 하고도 그 이로운 바를 말하지 아니하니 크도다라고 공자가 이렇게 감탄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한테 이를 얘기하면 뭐예요? 야, 보통 보면 그래요. 야, 하늘도 이를 얘기하는데 왜 우리라고 이를 안 따지니? 왜 이 끝을 안 따지니? 이렇게 되니까 공자가 아예 뭐냐면은 이라는 말씀을 안 하십니다. 그죠? 이라는 말씀을 안 하셨고, 천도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도를 얘기하다 보면 원형 이정이라라고 나오고 특히도 이에 대해서 나오는데, 커봐라, 하늘도 이를 얘기하는데 왜 우리가 왜 이 끝을 안 따지냐 <laughs> 나올 거니까 공자가 아침에 또부터 얘기 안 했고, 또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다 보면 뭐가 나오냐면 오로지 뭐냐, 공변 저기 뭐예요, 굉장히 관념론적으로만 가죠. 실질적으로 하늘의 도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우리가 요것을 실천하는 게 있는 거죠. 그래서 효하는 것, 본받는 것, 이것이 중요한데 본받을 생각은 안 하고 하늘의 이치가 어쩌고저쩌고 요것만 따지더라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무리들이 누구예요? 도가 무리들. 그러니까 이 사람은 허공에 둥 떠 있죠. <laughs> 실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말씀 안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이제 성이라라고 하는 것은 곧 뭐냐면 성품이고 되고 바로 천명지위 성하고 같은 개념이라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요 내용은 뭐 주역 전체, 우리가 유학 전체를 이렇게 들먹거려야 될 문장이니까 대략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자공에게 성품이라는 성과 천도의 이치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이런 정도의 이런 학문도 있습니까? 라고 하면서 탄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탄식을 했다라고 지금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드물게 이렇게 들었더라라고 하는 것은 비로소 자공의 학문의 정도가 다시 말해 그 저 추상적인 천도를 논할, 그죠? 건도와 곤도에 대해서 논할 정도가 되니까 공자가 조금 말씀을 해주셨더니 그걸 듣고 자공이 감탄해서 하는 말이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